자, 삼 학년 팔 과 가볼게요. 자, Nauru is a tiny island located in northeast of Australia. 자, 나우루라는 거는 tiny는 작은이란 뜻이죠. 작은, island 하면 섬이란 뜻이에요. 그 island 할 때 여러분 S의 발음이 안 돼요. 어, 발음 안 하셔도 돼요. 아이슬란드 아니고 island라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보시면 오스트레일리아가 뭐예요? 호주죠, 호주. 음, 유럽에 있는 거랑 달라. 여러분 그게 발음이 다르니까 오스트레일리아는 호주란 뜻이에요. 호주의 north 하면 북이고요. East는 동이에요. 그러니까 북동쪽이라 북쪽에서 동쪽이라는 거죠. 음, 거기에 위치된 섬이에요. 그러니까 locate라는 자체가 동사가 위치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위치시키다. 음. 그러니까 섬의 입장에서는 섬이 위치시킨 게 아니라 위치 당한 거니까 이렇게 수동태를 쓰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It was once one of the richest uh, countries in the world. 자, 그것은 once는 한때란 뜻이에요. 한때. The richest, the 더하기 est는 최상급이죠. 가장 부유한이란 뜻이죠. 가장 부유한, 가장 부자인 나라 중에 하나였다. 세계에서. 하지만 오늘날은 아니다. Today it is not. 아니다 이 말이죠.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나? Happen은 일어나다라는 뜻입니다. 음, 일어나다. The island had been home to albatross for millions of years. 자, 그 섬은 어, had been home 하면 이거는 과거 완료죠. 과거 완료. 자, 제가 한번 더 써볼게요. 과거 완료라는 거는 잠깐만 문법 설명드리면 자, 과거 시제가 있어요. 그죠? 근데 그 과거보다 지금 말하는 시제가 과거인데 그 과거보다 한 시제 앞서는 거예요. 말하는 시제가 과거인데 그거보다 이전인 거예요. 아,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지금 말하는 시제가 과거인데 걔보다 더 과거에 일어났다. 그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섬은 집이었다. 누구에게? 알바트로스에게 집이었다. 얼마 동안? 수백 년, 수백만 년 동안 알바트로스라는 새가 거기 살았다는 거죠. Albatrosses left dripping everywhere. 자, drop, 어, dropping이라는 거는 어, 응가, 음, 변, 똥이라고 생각, <laughs> 똥이죠. 자, 똥을 남겼어요. Everywhere. 모든 곳에, 그 섬의 모든 곳에 남겼고, which later turned into rocks. 그것은 나중에 그 dripping이, dripping을 가져오니까 which를 썼죠. 관계대명사. 그것은 주격 관계대명사네요. 자, later는 나중에, 음, turn into는 변하다라는 뜻이죠. 뭐로 변했죠? Rock, 암석으로 변했어요. 음, rock은 이제 돌이긴 돌인데 조금 큰 돌. 자, these rocks were a very important source, source for making fertilizers. 자, 이 암석들은 매우 중요한 resource 하면 자원이란 뜻이에요. 자원.
뭘 위해서? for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셔야 되죠. 자, fertilizer는 비료란 뜻이에요. 비료. 비료가 뭐예요? 우리가 곡식을, 곡식에 이렇게 줄 수도 있고, 뭐, 어, 쌀을 만들거나, 뭐, 보리를 만들거나, 이런, 이런 그 곡식들을 키우는데도 비료가 들고, 식물을 키우는데도 비료가 들고, 또 동물에도 비료가, 사료가 들죠. 음, 그런 걸 fertilizer라고 해요. 자, 그런 것을 만들기 위해서. So, 그래서 they were traded at a higher price than oil. 자, 그들은 자, 어, trade라는 거는 교환하다라는 뜻이에요. 바꾸다, 교환하다. 음, 그러면 are, were traded니까 교환당하다, 수동태죠. 그러니까 그들은, 그 암석들은 교환을 당했어요. 뭘로? 높은 가격으로. Higher price, 더 높은, 이알이니까 비교급이죠. 더 높은 가격으로 교환을 당했어요. 뭐보다? 기름보다. 자, 보시면 비교급은 항상 짝이 오죠. 이알이라는 비교급, 더 뭐뭐하다라는 비교급이 오려면 than이라는 뭐뭐보다라는 이 아이가 항상 나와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The Nauru people made a lot of money by selling these rocks. 자, 나우루의 사람들은 만들었어요. 많은 돈을 만들었어요. 뭐 함으로써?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이죠. 음. 이 암석들을 팔므로써, sell은 팔다라는 뜻이죠. 팔다. 음. This country quickly became very wealthy. 그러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마, 어, 이 암석들이 엄청 막 그 똥을 여러 군데 쌌으니까 그게 암석이 되고 그냥 그것만 팔아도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 나라가 quickly, 빨리, 빠르게 되었어요. 되었다. 매우 부유한이라 뜻이죠. Wealthy. 매우 부자인 국가가 되었어요. Education, education and healthcare were free and there were no tax. 그러니까 국가에 돈이 많으니까 교육과 그다음 healthcare, 뭐 건강 복지, 사회 이런 이런 복지, 건강에 의한 care, healthcare 이런 것들이 전부 어떻게 됐다? Free, 무료가 되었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there were는 있었다라는 뜻이죠. No tax. 세금도 하나도 없었어요. 어, 국가에 돈이 많으니까. Their glory didn't last long. 자, 그런데 그들의 glory 하면 영광, 이 부유한 혜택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은 last는 지속하다라는 뜻이에요. 오랫동안 last long, 오랫동안 지속하지 못했어요. 음. However, 그러나, 그죠? Soon, 곧 the island ran out of rocks. 그러니까 이게 무한한 자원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섬이 어떻게 됐어요? Run out of는 다 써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어, 우리 나, 만약에 뭐 이 매진이라 그러나요? 어, 재료를 다 써버리는 거, 그죠? 이 암석들이 매진된 거예요. 다 써버린 거예요. 그죠? As people had cut down trees to mine for rocks. 자, 뭐 때문에? 자, as는 어, 여러 가지로 뜻이 되는데, 자, 어떤 뜻인지 볼게요. 사람들이, 자, 또 과거 완료가 나왔어요. 자, 과거 완료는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과거보다 그 이전이라고 말씀드렸죠. 사람들이 나무를 잘랐어요. 뭐 하기 위해서? 나무를 자른 이유가 뭐예요? 내가 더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 암석을 더 캐야 되니까, 그죠? 암석을 mine하면 이게 동사로 어, 캐내다, 음, 캐내다, 뭐 암석이나 뭐 보석 같은 거를 원래 mine이 명사로 쓰면 광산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캐내기 위해서 나무를 다 잘라버린 거예요. 밑에 있으니까, 그죠? 음, 돌이 그 밑에 있으니까. 그랬기 때문에, 자, as는 뭐뭐 때문에 혹은 뭐뭐 했을 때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Most of the island turned into the wild, wilderness. 그러니까 그 섬의 most는 대부분이죠. 음, 대부분이 turn into 뭐뭐로 변하다. 뭐로 변했죠? 음. Wilderness면 황무지란 뜻이에요. 황무지로 변했어요. The island could no longer grow crops. 그 섬은 no longer 하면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더 이상 뭘 할 수 없었다? 작물을 grow, 키울 수 없었어요. 음. The Nauru people had no choice but to eat unhealthy processed food imported from other countries. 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볼게요. 나우루 사람들은 had no choice but to 동사 원형이라서 이거는 그냥 단어처럼 기억해 버리세요. Had no choice but to 하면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다른 선택지가 없다. No choice. 선택지가 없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나우루 사람들은 unhealthy, healthy가 건강한이니까 un은 건강하지 않은이라 뜻이겠죠. 건강하지 않은. Process라는 거는 원래 가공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ed가 붙어서 수동으로 가공된 음식인 거죠. 음식의 입장에서는 가공을 당한 거니까 processed라는 수동을 쓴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한 번 더 꾸며주네요. 음식인, 음식인데 imported 하면 수입 된. 자, 음식의 입장에서는 수입된 거죠. 음식이 수입을 한 게 아니라 수입을 당한 거기 때문에 imported, 다른 국가로부터. Therefore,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most of them suffer from the diabetes and obesity today. 자, 그들 중 대부분은, 그 나우루 사람들의 대부분은 suffer from 하면 고통받다라는 뜻이에요.
뭐로 고통받았죠? Diabetes 하면 당뇨란 뜻이에요. 당뇨가 뭐냐면 어, 네. <laughs> 당뇨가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데 아, 어쨌든 아픈 거예요. <laughs> 자, 나중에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보통은 좀 어, 약간 비만인 사람들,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한테 많이 걸리는 병이에요. 자, obesity는 비만이란 뜻입니다. 당뇨와 비만으로 오늘날 고통받고 있다. In addition, 게다가 since people haven't worked for a long time. 뭐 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 since가 현재 완료에서는 뭐뭐 이후로라고 해석이 될 거고요. 자, 보통은 뭐뭐 이후로인데 이런 뜻도 있어요. 뭐뭐 때문에 란 뜻도 있습니다. 이제 수능에 들어가게 되면 since는 뭐뭐 때문에로 많이 해석이 됩니다. 사람들이 뭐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일하지 않았기 때문에 they have forgotten how to fish and even farm. 그들은 잊어버렸다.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이죠. 음. Fish, 어, 물고기를 잡고 심지어 그 농사를 farm하면 농사를 짓는 거죠. 심지어 농사 짓는 방법도 잊어버렸다. All this happens in less than one hundred years. 모든 이런 것들이 일어났다. Less than 뭐, 뭐, 뭐보다 덜이라 뜻이에요. 그러면 백 년보다 덜, 백 년 이하 안에서 일어났다 이 말이죠. 아시겠죠? 여기까지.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